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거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프린세스 메이커 느낌.
<laughs> 가기 전에는 몰랐지만 이제 갔다 오니까 이제 아, 이렇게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걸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드레스 업체 등급표 이런 거를 또 있대요. 그래서 내가 또 그걸 받았죠. 비슷한 등급의 라인에 비슷한 가격대의 드레스 업체들을 중심으로 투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예산을 제일 중시해서 한다.
네.
아니면 그렇게 짜는 게 맞고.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있다고 들어서 저는 플래너분의 드레스만 이용을 했거든요. 결혼 준비부터 함께해요.
결혼까지. 와.
그 드레스 업체의 당일 혜택을 알아보고, 두 번째는 나의 장단점을 좀 명확하게 주변에도 물어보고 뭐 내가 생각도 좀 해보고 이렇게 좀 해보고, 세 번째는 내가 본식날 입고 싶은 드레스를 꼭 생각을 해가는데 이때 이미지 캡처는 필수. 처음에 입어볼 드레스는요, 내가 가장 입어보고 싶은 드레스를 입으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제가 입고 싶었던 드레스는 가장 기본형이었어요. 우리 결혼하면은 가장 기본으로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있어가지고 나 신부다 그러면서 약간 공주 느낌 나는 드레스 있잖아요. 본식날 입지 않을 것 같다라는 실크 드레스를 입어봤습니다. 실크 드레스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정말 내 취향이 아닌데 걔는. 그래서 이게 좀 나를 돋보이게 하고 싶은, 내 얼굴이 돋보이고 싶으면 이 실크 드레스 고민을 합니다.
좋은 선택이야.
정말 내가 입고 싶었던 그 이거 풍, 이렇게 공주풍 딱 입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좀 별로인 거예요.
풍. 공주풍. 그리고 비즈와 공주.
왜냐? 근데 내가 뭐였지? 허리가 좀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게 이렇게 했는데, 팔도 좀 그렇고.
그리고 여기 팔도 약간 있어 보이고.
그래서 나는 이 비즈 이게 안 어울리나? 허리가 일자인 걸 커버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위에서부터 퍼지는 걸로, 네, 하이 웨이스트의 느낌으로 이제 딱 가져오신 거죠.
하이웨스트.
너무 예쁜 거야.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너무 예뻐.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해야겠다.
기립박수.
네. 이제 제한된 시간 안에 빨리 나에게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찾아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장님이 역량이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 실장님의 역량, 그 실장님이 나와 잘 맞는지, 내 마음을 잘 읽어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신부의 솔직도.
네, 저 신부도 싫으면 싫다, 좋다 이런 거를 명확하게 말해야 돼요. 이거는 뭐 나중에 뭐 말해야지라고 끙끙 앓으면 안 됩니다, 진짜.
선택을 애매하게 해서 계약을 해버리면.
나중에 추가금이 결국에 엄청 들기 때문에 이때 열심히 잘 해야 합니다. 드레스 투어가 공짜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5만 원을 내잖아요. 5만 원을 내고 1시간 동안 나를 케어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솔직하게 말해야 돼요. 그래서 진짜 너무 많은 업체를 투어를 가는 것도 안 좋은 것 같고, 그냥 진짜 그냥 인스타로 열심히 찾아보고 사람들의 후기를 열심히 찾아봐서 내 마음에 드는 업체, 그냥 느낌 이런 걸 봐서 선택을 두세 곳, 네, 찾아보니까 메이크업을 바꿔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세 군데.
뭐야, 나도 바꿔 가야 되나 했는데 안 받으셔도 돼요. 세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좀 느낌을 좀 세게 해주시면 좋고요. 좀 화사하게 대신에 볼륨은 좀 넣어서 줘가지고 가면 되고요. 거기서 이제 되게 살짝 머리를 이렇게 묶어주신다든지 아니면 반묶음을 해주시고 티아라를 씌워준다든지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볼륨을 좀 세워서 가세요.
맞아. 근데 그렇다 굳이 막 미용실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네. 샵까지 갈 필요는 없다.
어, 어, 조금 낭비일 수도 있다라는.
이 드레스 투어를 위해서 그건 좀 과한 것 같고, 근데 내가 진짜 화장을 정말 못하는 똥손이다, 정말 똥손이다 하면 드레스 투어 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방금 너 되게 이 정도까지도 안 된다.
<laughs> 아니야. 정말 모르겠다. 내 느낌을 정말 모르겠다. 못 볼 거야.
어, 어,
내가 해서는 정말 느낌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심각하다 하면 어떻겠어. 하지만 그냥 뭐 나는 그냥 평범하게 적당히 해 하면은 그냥 좀 평소보다 좀 과하게 그냥 볼터치를 좀 화사하게 뭐 머리 볼륨을 이렇게 뭐 하라는 거죠.
어. 적당히 한다. 굳이, 맞아.
네.
왜냐면 비즈 같은 걸 입으면은 아무래도 얼굴이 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
네. 맞아, 맞아. 어차피 이 느낌만 보는 거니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갈 때 저는 뭘 챙겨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챙겨가도 돼요. 근데 저는 속바지 챙겨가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예 치마를 입고 갔어요. 그런 투어 때마다, 아니, 투어나 아니면 이제 스튜디오 촬영 갈아입기 편하려고 치마를 입고 갔고, 그래서 이제 속바지가 있었는데 물론 거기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갈아입기.
나의 속바지를 입고 가면 그냥 윗도리 훌러덩 벗고 가운만 착 입어주면 되거든요.
아, 속옷은 아예 안 입나요?
네, 위에는 아무것도 걸치지 않아요. 가운을 착 입어줘요.
그럼 뽕은 어떻게 하나요?
딱 가운을 입고 있으면 이제 노브라잖아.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드레스가 막 펼쳐져 있어요, 아래에. 그래서 이제 내가 가운을 벗고 이제 이렇게 입어요. 그럼 여기서 헬퍼님은 여기 있고 이제 실장님은 여기서 이제 해주고 노브라를 이제 여기다 이렇게 얹혀주세요.
나 이거 처음 들어봐.
장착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옷을 입고 이제 딱 준비를 해서 이제 문이 착 열리는 거죠. 그럼 이제 찐이와 이제 남자친구가 정말 솔직한 피드백을 하는 거죠. 정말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제 남자친구도 이런 걸 센스 있게 보고 제 동생도 센스 있는 눈을 가졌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그래서 이제 미리 부탁을 해서 연차를 낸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제 동생과 남자친구랑 해가지고 갔는데, 그래서 플래너분이 안 왔죠. 비동행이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친구나 동생이나 언니나 이렇게 나를 잘 알고 제대로 봐줄 사람이 없다면, 그런 센스 있는 사람이 없다면 플래너분을 꼭 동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왜냐면 챙겨줄 수 있고,
네. 근데 사실 저는 진짜 진짜 약간 고민을 했던 게, 이제 플래너분이 오시면은 그거를 이렇게 한 장씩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렇게 그려주신대요. 그래서 이제 신부님들이 감동을 받더라고요.
그냥 저는 약간 첫 번째 드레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느낌이 와.
남자친구 느낌 어때? 찐이 너 느낌이 어때? 별로야. 두 번째 거 괜찮아요? 세 번째 거 괜찮아요? 이러면은 아, 두 번째 거 입을까?
그
세 번째 거 입을까? 고민이네. 이러면 다시 이야기하고.
맞아. 아, 그리고 좋은 말만 해주는 친구는 도움이 안 돼.
네.
직언을 해줘야 돼.
네.
이건 좀 촌스러워. 약간 이런 식으로.
별로면 별로다.
어,
네, 그렇게 말해줘야죠. 이 드레스 업체도 급이 있어요. 급. 뭐 몇백, 100만 원대, 뭐 200만 원대, 뭐 이렇게 급이 있더라고요. 그게 또 그게 있더라고요. 검색해 보니까 드레스 업체 등급표 이런 거를 또 있대요. 그래서 내가 또 그걸 받았죠. 근데 드레스 업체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사실 뭐 없는 것도 있더라고요.
맞아. 어,
네, 근데 어쨌든 그런 등급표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 플래너분 아실 거잖아요. 제가 플래너분한테 그 드레스만 했거든요. 저 이곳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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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했을 때, 아, 여기랑 여기 이 A 업체랑 B 업체는 그 등급이 다르대요. 다른 등급의 업체래요. 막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등급의 드레스 업체를 투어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비교가 된대요. 왜냐면 사람이 좀 더 높은 곳을 가고 좀 낮은, 이게 다른 등급의 드레스 업체를 투어를 하면 결국에는 다 높은 등급의 업체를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음,
네.
답정너가 되는 거지.
그래서 뭔 소리야, 뭐 차이가 나도 얼마나 차이 난다고 내가 이랬어요. 저는 그런 거 둔해가지고 알지도 못할 거예요 이러고 <laughs> 이제 갔거든요.
물론 두 업체가 둘 다 훌륭했는데
와, 비즈 반짝거림부터가 다르고요, 여러분. 그냥 와, 다르다. 누가 봐도 다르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투어를 하실 거면 그 플래너분의 말씀을 듣고 비슷한 등급의 라인에 비슷한 가격대의 드레스 업체들을 중심으로 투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예산을 제일 중시해서 한다 라면 그렇게 짜는 게 맞고
네. 네. 제가 드레스를 왜 플래너분을 꼈냐면, 이게 나 혼자 드레스를 문의를 똑똑똑 저기요 예약할게요 똑똑똑 이렇게 문을 두드리면 그 업체 입장에서는 나 한 사람이잖아요. 얘 한 번 결혼하면 끝. 하지만 플래너분을 왜 끼냐면 이 플래너분은 다른 신부들을 계속 보내주잖아요. 관계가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 플래너분은 우리 쪽에 계속 손님을 보내줬어. 아, 그러니까 뭔가 좀 하나라도 더 챙겨줘야 돼. 그런 이제 고객 관리를 하는 거죠. 네.
윈윈인 거지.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있다고 들어서 저는 플래너분의 드레스만 이용을 했거든요.
맞아.
플래너 분이랑 친하던가 아니면 촬영 내가 하는 스튜디오에 저 드레스 어디서 빌릴까요?
혹시 어디서 자주?
이러고 물어봐요. 혹시 어디 뭐 아시는 곳 있으세요? 이렇게 여쭤봐요. 그럼 사실 이게 플래너분이 아니라도 스튜디오 대표님들이랑 친해도 사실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가는 날 그 스튜디오에서 대표님이 전화도 해주셨고, 그래가지고 헬퍼비라던가 이런 거 조정도 좀 됐던 것 같고, 뭔가 챙겨주시는 것도 많았던 것 같고, 지금 걱정되는 건 저의 결혼식이 내년 5월인데 이제 좀 텀이 길잖아요. 지금 이미 스튜디오 촬영용 의상까지 대여를 한 상태인데 지금 12, 11, 12, 1, 2, 3, 4, 6개월 뒤에 방문하는데 나의 존재를 기억하실까? 약간 이런 고민이 있는데 몰라요. 이 결혼 준비가 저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하기 전에는 너무 막막하고 도대체 이게 뭔 소린가 싶고 그랬거든요. 근데 하고 났더니 뭐 어떻게 저렇게 했네? 그렇게 어렵지 않네? 뭐 이렇게 된 것 같아, 잘. 그리고 이 드레스 투어를 갈 때 피팅비가 보통 다 5만 원이거든요. 이때 카드 결제나 현금이나 부가세는 붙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똑같았어요. 네. 제가 찾아본 바로는 막 봉투에 막 넣어서 주고 막 준비해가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laughs> 5만 원 내는 건데. 그래서 그냥 현금 뽑아가지고 일단 갔는데, 그날 이제 결제할 때 남자친구가 카드 결제도 돼요? 이랬더니 똑같이 그냥 5만 원 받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현금 따로 준비 안 해가셔도 그냥 카드 결제를 해도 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거는 그게 아닌 업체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몰라요. 제가 갔던 데는 똑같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레스투어 관련해서는 끝났습니다. 안녕!